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동안 제가 유튜브를 못 올렸고요. 자, 오늘 제가 비로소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어제 봤던 고일 모의고사 십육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보시다시피 그 보통 어떻게 풀죠? 엘원과 엘투의 이, 이 여기 있는 이 좌표와 여기 있는 이 좌표의 y좌표가 같다를 이용을 해서 그 문자로 최대 최소 이차함수로 풀어내는 건데, 제가 이거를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시죠. 저는 x절편을 구한 겁니다. 자, 저기 엘원을 보시면 되고요. 엘투도 x절편을 구합니다. 자, 이거를 왜 구하냐? 자, 따라와 보시죠. 저기에 y좌표를 구합니다. 저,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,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저 점 있죠? 어, 점 찍은 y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엘투 부분을 두 배를 이렇게 해서 변변 저 방향으로 뺍니다. 화살 방향으로 빼게 되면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구가 영이 되고 y는 삼이 됩니다. 간단하게 계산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. 저렇게 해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저렇게 사분의 이십칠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이런 모양에서는 최대 넓이가 삼각형의 딱 절반이라는 겁니다. 물론 제가 이거는 증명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해 드리자면 앞으로 삼각형에서 내접하는 정사각형의 최대 넓이는 얼마다? 이 삼각형 넓이의 절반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고요. 자, 제가 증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삼각형이 있는데, 자, 여기에 어, 내접하는 사각형을 하나 생각하겠습니다. 저 넓이가 삼각형 넓이, 그러니까 최대 넓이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보면, 자, 밑변과 높이를 이렇게 설정을 하였습니다. 그러면 저거를 에이티라고 했을 때 저기는 에이치티가 됩니다. 자, 요거를 어떻게 이해를 하시냐면, 음, 큰 삼각형하고 요 작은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요 부분을 에이티라고 하면 요 부분은 에이치티다. 여기서 에이티를 요 아래쪽으로 보내준 겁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여기는 에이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티 요렇게 어, 표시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직사각형 넓이 있죠. 저 빨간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넓이는, 자, A와 H가 상수기 때문에 T 곱하기 에이티 저 부분의 곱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겁니다. 요거, 여기까지 이해되셨죠? 그러면 간단하게 산술기하 평균을 해도 되고요. 아니면은 뭐 이차함수 최대 최소로 결정을 해도 됩니다. 산술기하 평균일 때는 그 둘이 똑같을 때다. 이차 함수로 그 제곱식으로 표현을 해도 이분의 일일 때입니다. 자, 계산을 해보시면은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사분의 일 에이에이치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에이치니까 정확하게 절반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자, 유익했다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런 거 많이 올려드릴게요.